오, 바로 바뀌어졌는데 야, 자. 밤산 책하고 있어. 밤산 책크하고 있어. 밤산 게나하고같어 밤산 체크하고 있어. 밤하고 있어. 가산고어가지고거어밤합에물렸어 그치? 오히려 싫어요 받으면 얼굴이 또잘보이는말이예요 이렇게 한번 보여야지 여기 여기 아 아, 원래 여름이더라도 지금 선선해서 고송했는데 어? 지금 라이브 친다고 갑자기 긴장해서 그런지 땀 나잖아. 응? 이거 살 많이 올랐지. 응. 왜야 내 보이세? 왜? 응. <laughs> 자 자전거 운전. 뾰용 뾰용 눈을 부릅떠야겠어 감사합니다 지금 밤이라.. 어 자전거가 지나가네요 지금 밤이라서 약간 졸린 상태여가지고 여년 아메리카노를 마시고 있거든, 아메리카노. 근데 마셔도 마셔도 졸려서 그만하고 들어가야겠어. 아, 아, 근데 한한 한 아홉. 그다 시쯤부터 연하게 타서 벗고서 괜찮을 거야. 이러고 있게 돼. <laughs> 내 그림자? 야. <laughs> 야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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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림자 포토타이. 아, 진짜 너무 솔직한, 너무 투명한 거 아니야, 진짜? 어? 한 열댓 명이 더 들어왔네, 아까 피팅만 하고 있을 때보다. 정말, 정말. <laughs> 자주 해야지. 바쁜 해 인생이. 집안이 길긴 했지. 아, 근데 또그 뭐야, 커트를 아예 안 해가지고, 아예 아니, 커트를. 그 숱질을 아예 안 해서 길어 보이는 것도 있어. 예쁘게 머리 하려면 또 머리가 좀 길어야지 쁘거 네 오늘 기초를 많이 기초 화장을 많이 바르고 왔더니 얼굴이 굉장히 기름지네요. 아, 좋아 보이게 나요? 와아 근데 약간 아 여기 여드름 하나 왔어. <laughs> 정말 오, 물광이라고요? 감사합니다. 달걀 <laughs> 너무 밝아. <laughs> 달님들은 뭐 하고 있었나? 오늘? 오늘 뭐 하고 있었나? 응? 뭐 하고 지냈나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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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고 있었나? 야 근데 지금 어지럽겠다. 나야 걷고 있으니각이러지 내가 지금 내가 근데 평상시에 그 뭐야? 그 뭐야? 그 셀카봉을 들고 다닐 수는 없으니 얘도 그래도 귀찮아 그치? 지 어, 어깨 아파 너무 모래 걸어다녔어 응팝 덕분에 기분 좋게 화요일을 맞이하네 그럼 화요일에 환웅이 나나 <laughs> 이건 노렸지 <laughs> 어어케깨오깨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지금 팔을 바꿔야겠어 달님들 잠깐 여기 동대문구 하늘을 봐어 어깨 아 피기 전에도 계속 걸어다녔더니 쉽지 않네요 아우 가방을 파씨 저 매고 차 바꿔서 오늘은 왼쪽 얼굴 이젠 왼쪽 얼굴로 개미샘인가요? <laughs> 개미 두 마리 이 양자리 원활하지 않지 개미 마리 가방에 뭘 넣고 다니길래? 저는요 지갑이랑요 어우 너무 지갑이랑 지갑이랑 음? 아이패드랑 공책이랑 어, 최근에는 책을 읽어보려고 책을 들고 다니는데요 책을 지금 어, 한 3일? 이틀째 들고 다니는데 단한 줄도 읽지 못했답니다 <laughs> 이 작은 가방에 응? 작은 가방에 어떻게든 꾸역꾸역 넣고 다니고. 아, 내가 일본에, 일본에 이번에 갈때 되게 한 며칠 안 있었지만 뭔가 이번에 각방을 치기도 하고 오히려 짐이 많이 필요 없으니까 뭔가 큰 캐리어가 텅텅 남으니까 여러 가지를 다 챙기고 싶은 거야. 그래서 이번에, 미국 아 일본 한 5일? 6일 있었나? 응? 5일이었나 6일 있었는데 진짜 웬만한 작동산니다 가져갔었거든? 거의 막 일단 들이랑 신발도 한 신발을 신고 간 거랑 한두 개를 더 챙겨왔나? 런닝화랑 뭐 신발 하나 더 챙겨가고 막 모자 막 그냥 못 쓸지 모르겠어서 막한 여섯 개 일곱 개막 이렇게 님들이 선물해고다막 때려넣고 새로 받은 거다 때려넣고 그리고, 카메라도, 뭐, 필름 카메라도, 일단, 혹시 몰라서, 필름이 뭐가 필요한지도 모르는데, 막 두세 개씩 다 던져놓고. 그리고, 막 시계도, 혼자, 혼자 자야 돼. 되... <laughs> 혼자 자야 되니까, 혼자 일어나야 되니까, 해시계도 이번에 챙겨가고. 아 머리가, 머리 손질을 하고 해야 되겠네. 시계도 챙겨가고, 책, 막, 어? 두개 가져가고, 그렇게 챙겨 갔었거든 아 텀블러도 챙겨 갔고 뭔가 그 커피 포장해서 일본 그 공원 같은 데에서 시간을 보낼까 하고서 챙겨 갔는데 결국 활용이 거의 없긴 한데 코만 보여 <laughs> 어, 거의 이사하던 것, 거의 이민이었어 맞아 <laughs> 모자 모자는 한두 두 개, 세개 썼나? 어, 거의 단기 사였어. 그래서 뭔가 이렇게 아 그리고 그것도 가져갔다. 그 되게 자그만한 공지 알아, 달님들? 자그만한 공책이 아니라, 오, 앞으로 어떻게? 공책이 아니라 그 자그만한 음... 아니야 자그만한 칠판 선물 받은 건데 칠판 그 자석으로 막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뭔가 철가루를 이렇게 써져 있는 그런 철판 있거든? 그것도 가져갔어. 되게 조그만한 <laughs> 스케줄러도 아니야 되게 조그만한 그런 <laughs> 그거? 그 뭔가 그걸 쓰고서, 어, 음, 일본에 있는 동안 그걸 기억하면서 잘 지내보고 싶어서 그것도 썼었어. 그래서 거기다가, 지금은, 최근에도 그 내가 그 서랍장 위에 올려놓는데, 최근에 써있는 글귀는, 미련 없이 살자. <laughs> 지금 미험없이 살자고. 일본에 있었을 때, 부지런히 뭐 시간을 보내지 않나, 뭐 그렇게 써놓고서 이제. 일본에 있는 하루하루를 알차게 쓰려고 좀 노력했었지. 어. 구경하고 싶은데 막 뛰어다니고. 쇼핑, 막 아이쇼핑이라도 막, 어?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다 막. 그, 그문 닫는 시간 구글맵으로 알아보고서 막 뛰어다니면서. 빨리 닿는 곳 먼저 탕탕탕탕 뛰어다니고 <laughs> 아 맞아 쓰려곤까지 쓰면 했어 그래도 음 피인데 약간 하루하루 마다 제처럼살았다니까랬어어이 힘드네 나몇분 했어 <laughs> 팔이 좀 힘드네 뭐 어깨 운동하는 것 같아. 어 oh, 바.. oh, 바람이 분다. 아이 바람이 분다. 나나 나나 나. 오 영원한 줄 알았던 숨겨서 숨을 하나. 오영원할 줄. 왜냐면요 또 우리 음악공송할 때 이번에 우리 대선배님 무대를 실제로 뮤직뱅크에서 보고서 감동받아가지고 한 이틀동안 차 안에서도 그 노래 틀고 나도 근데 애초에 활동 전에 김윤나선배윤나정함윤나선배님 윤나... 노래를 듣고서 되게 감명을 받아서 그 리아코 님 방송 나오셔서 노래 부르신 거 보고서 되게 멋있어 가지고 되게 인상 깊게 봤었는데 활동이 또 겹쳐 가지고 그런데 심지어 또 생방이었나 아무튼 무대를 실제로 뮤직뱅크에서 봐서 진짜 감동 받아 가지고 그래서 한 이틀 삼일 동안을 그늘에 틀면서 가사에 그냥 빠져 가지고 엄청 잘 봤었거든요. 이거 지금 좀 괜찮은데? 지금 포토타임. 음, 약간 머리 한거 같지 않아? 아 아니면 말아? 이걸 크로스지? <laughs> 어때? 생얼 포카 머리도 좀 약간 자연스럽 이거 한가닥 말고 자연스럽지 않아? 아 오늘 포카 때문에 진짜 정신 나갈뻔 해가지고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이 노래 나 중학교 댄스부 때이 노래에다가 춤 배웠었는데 힙..재드 힙합 댄스 동아리에서 선생님한테 긴 생머리 그녀 생각나네 점심 나갈것 같아. 어, 카 사건은 잘 해결했다기를 보단 뭐랄까 음, 모두가 퇴근 시간이잖아요. 아무리 엔터계라도 아무리 엔터계라도 여덟 시쯤에는 다 퇴근을 하시거든요. 막 전시 상황이 아닌 이상 예, 그래서 이제 전화가 오고 어 이제 급하게 예. 제가 어떻게 그건 불을 나름 끄고, 네뭐 뭐, <laughs> 내일 뭐 갑자기 불려갈지는 모르겠는데, 뭐뭐 뭐, 뭐 어쩔 수 없죠, 뭐 버졌는데, 뭐, 제가 뭐 잘못하긴 했습니다. 예, 예. 아, 확인하셔서 을 바로 전화가 날라왔어요. 디리리리 네. 비빔밥 열심히 비벼서 먹고 있는데, 또 제가 여비빔이잖아요. 비빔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. 뭐라는 거니? 나좀 힘든가 봐 지금 팔이 아파 이게 셀카보면서 했으면 좋겠다 아살 법적으로는 아직 25살이긴 하거든요 우여할줄 알았다 여기 어디지? 아, 여기가 어딜까? 나 어디까지 걸어왔을까 지금 생각해보니까 음. 음. 달림들이나더 오래 얘기할 수 있다니 행운 환응이잖아아 너무 많이 걸어왔다 올라갔어야 되는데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 럭키 웅이잖아 뭐 인생은 이렇게 한지 앞을 모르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. 아 오늘 열심히 뛰었는데 이 정도면 살을 빼긴 해야 될것 같아요 후우. 잘생긴 남자 얘기할라했었지 다 까먹었네. 술을 마시는 것 같아서 귀엽다. 이 날씨에 이 날씨에 이 풍경에 이 시간대에 알코올까지 들어갔었으면은 뭐 거의 취종 진단이지 뭐. 이제 버틸 수 없다고. 음. <laughs> 나중에 또 이제 트위터에 돌아다니는 거 보고서 이제 노래 개판으로 불러가지고 이제 불렀나 후회하고 뭐 그러는 거지 뭐 인생은 원래 그렇게 후회와 사매와 어, 미련으로 가득한 게 인생이라고 생각을 해요 요즘에. 예. 어 거미줄. Spiderman, Spiderman. Spiderman, s 근데 내가 또 어제 카페에 가서 일기를 음, 썼던 걸 보고서 또 감명받았던 게아 아닌 든 적은 없었다 내 인생 내 인생 단한 달도 일주일도 안 힘든 적은 없었다 단 중학생 때이 길을 걷겠다고 마음 먹은 이후로 단 하루도 맘 편히 살았던 적은 없었다. 예. Yeah. 그렇기 때문에 뭐 힘들지 않습니다. 왜냐? 항상 힘들었거든. <laughs> 음... 그... 왜 스파이더맨 얘기 나왔느냐? 알고리즘에 가끔씩 스파이더맨이 나와서. 자기 스파이더맨. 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! n s 만 i d 가면 재미 없 s p 고 고통만큼 행복도 있는 건가요, 오빠? 당연하지. d e r 하 a n s 고통도 있고 그런거지 어 잠깐만 아, 약간 가출 청소년 같지 않아? 내 나이 스물다섯에 가출이라니 <laughs> 경청 DJ가 가출을 하시면 어떡해요 우린 그걸 외박이라 그랬어 아니요 이건 세탈이에요 사실 전 잠이 많아서 세탈이란 걸 해본 적이 없는데요 한강은 거냐고? 한강은 아니고 약간 요즘에 뭐 능력상 할 수는 없지만 뭔가 이동수단이 좀 열려있으면 어디든 좀 혼자 훌쩍 떠날 수 있지 않나 요런 요런 안타까움 그런 생각이 또 들기도 하더군요 있다 있으면 뭔가. 했더라고. 근데 최근에 이도형 운전하는 거 보고서 오 나는 쉽지 않겠는데 이러면서 뭐 어디든 솔직히 나는 운전면허 따는 거 그냥 콘텐츠로 남겨야. 돼. 울듯. 이광기 여기에서 어디야? 감각이 없네. 지금 역까지 온 건가? 어딘지를 모르겠네. 아, 맨날 산책하는 길이긴 한데 좀 많이 걸어와가지고 애초에 킬 때부터 자주 가던 길보다 좀더가 있는 상태에서 켜서. 좀더가 있는 곳에서, 그러니까 약간 양극화. 난 원래 집이 이렇게 가 센터에 있으면 오른쪽에서 좀더 가서 시작을 했는데, 이제 왼쪽에 내가 아는 길에 더 끝까지 온것 같은 그런 느낌. 근 그렇게까지 많이 안 걸었잖아. 아닌가? 좀 많이 흔들면서 좀 평상시처럼 걷긴 했던 것 같은데. 아, 근데 많이 안 왔을 거야. 어차피 코앞이아 여기. 섭지 않아. 뭐 나는 나는 어른이거든. 두렵지 않아요. 아또 서울에서는 한국에선또 구글맵이 아니라 네이버 지도죠 역시. 배터리 많지. 잠깐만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코앞이야, 코앞이야, 집 앞, 코앞이야. 무서울 거 없어? 그럼 찾았지. 나몇분 켰어? 1시간 10분만 켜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. 20분 켰어? 20분이라고? 야, 이거 예상이야난 그거 이상한데. 아, 2분 켰다고? 음... 2분그분 그래. 2분 이분, 이분. 걸어서 내가 한 이분. 이분, 이분. 이분, 이분. 이분, 이분. 시분 이분. 이는 이분. 거미줄 싫어 아 이분. 이분, 이분. 이분, 이분. 이분, 길긴 하죠. 제가 좀 길긴 합니다. 제가 160대 중에서 좀긴 편이긴 해요. 제가 가 맞아요? <laughs> 아 차가... 시간 많이 달리네 어딜 그리 가시나 다들. 음, 이번에 여행 갈때 이도형이 진짜 운 좋. 엄청 고생했어, 이도형 거의 막, 올 때는 차 막혀가지고, 척초에서 3시간 운전했어, 3시간. 진짜 고생했어. 오. 진짜. 특히 막, 비도 조금씩 와가지고, 위험하게 됐는데, 진짜 고생했어. 여기가 원래 이렇게 어두웠나? 좀 자신이 생겼거든. 거의 3시간 했어. 옆에서 이제 그 뭐가 조수성에서 동주가 또 계속 도와주고 치마우스랑 제주도 진짜 이도영이지 진짜 이도가 아닌 뭐다이도이었을걸 사실 나는 치마우스 때는 자서 잘 모르는데 <목소리> 네. 이도영이 맞았어. 이번에 음 돌아올 때는 하긴 했는데요. 중간에 깨고 나서는 처음에도 계속 열심히 버텼는데, 내가 버티고서 헛소리하고 막 소리 지르니까 그냥 자라고 하더라고. 막 노래 크게 부르고 미친듯이, 그러니까 그냥 자해막 <laughs> 노래 불렀으니까 성공하고, 내가 막... 꽤+ 꽤예야막 이러면서 계속 노래 부르니까 <laughs> 어 그러니까 너 많이 졸리지 그냥 자라 이래가지고 오케이 okay. 하고 쿡 바로 <laughs> 바로 잤어 아그아 그... 아, 아, 완전 불이 다 꺼졌네 새벽이라 씨야 이제 들어갈게 달 t 들 화요일도 잘 버티고 월요일 하루 o 고생 많았고 지금 e 나쁘 t 아 지금 내가 t t l e bit of a little bit of a l i t t l 이렇게 혼자 집에 가면 위험할 것같 i t of a little b i 가 of a l i t t 네, 도착해서 포르몬 드릴게요 어, 모기가 몰고 있는 줄 알았네 안녕 바이바이 모기가 그나마 가야되네 바이바안녕 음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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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음마 <laughs> 바이바이 안녕 어떻게 꺼? 이렇게 꺼 이렇게.